지난 식목일, 세종시에선 특별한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공무원과 학생 등 시민 300여 명이 참여해 무궁화 나무 1,400여 그루를 아침뜰 근린공원과 인근 지역에 심었습니다.
실질적인 행정수도인 우리 세종시를 아름답게 무궁화 도시로 가꾸기 위해서는 시민들의 참여와 이를 관리하는 또 아름답게 가꾸는 그런 모습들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우리 세종시의 무궁화가 생활 속의 무궁화를 이렇게 자리 잡기 위해서 시민들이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고사리 손으로 심은 무궁화 나무. 아이들과 더불어 무럭무럭 잘 자라서 나무 한가득 꽃을 피워 올리겠죠.
소재로 이제 어떤 내용을 담아가지고 좀 이렇게 무궁화를 사람들한테 알리는 이런 콘텐츠를 제작하고 싶은데, 그래서 바로 알고 또 사랑받는 꽃으로 좀 이렇게 많이 알리고 싶어서 우리가 영상을 제작하는 영상학도로서 이런 거를 좀 제작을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열띤 토론회 주제는 무궁화를 널리 알리는 홍보 영상 제작을 위한 아이디어 회의입니다.
인터뷰 형식으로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은 거기에 계속 대화를 이어나가면서 인터뷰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친구들한테 인터뷰 형식으로 넌지시 물어봐도 될 것 같아요. 혹시 우리나라의 국화가 뭔지 아십니까?
보고서 혹시
다양한 아이디어부터 세밀한 촬영 계획까지 학생들의 회의는 계속됩니다.
촉촉하고 예쁜 모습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차라리 비가 와서 다들 걱정을 하는데 강행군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학생들의 첫 촬영지는 독립기념관이군요. 전문가 못지않은 철저한 준비와 진지한 자세로 촬영에 임하는 모습이 제법 근사해 보입니다. 카메라 앵글을 통해서 보는 독립기념관과 무궁화는 학생들에게 어떤 느낌을 주었을까요?
저는 오늘 처음으로 독립기념관에 와봤는데 굉장히 좀 웅장하고 이 나라를 좀 상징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좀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무궁화 같은 경우는 우리 주변에서 좀 찾기가 힘든데 이렇게 좀 다양하게 굉장히 좀 많이 식재가 돼 있어서 좀 놀랐고요. 이런 것들이 좀 앞으로 좀 주변에 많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열심히 찍어온 그림을 편집하는 시간. 무궁화 홍보 영상을 제작하면서 아마 학생들은 처음으로 무궁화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졌을 텐데요. 미디어 콘텐츠학과 학생들이니 멋진 영상을 기대해도 되겠죠?
일단 촬영하고 편집하고 하면서 이제 무궁화에 대해서 뭐 깊은 뜻도 알게 되고 여러 가지 담긴 그런 이야기들을 알고 나니까 뭔가 이런 간단하게 만들어서는 안 될 그런 소재인 것 같더라고요, 무궁화가. 그래서 저희가 만든 콘텐츠를 시청하셔서 좀 무궁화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궁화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연구한 시간이 무엇보다 소중한 경험이 되었겠죠. 이곳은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무궁화 화장품을 생산하는 라인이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세종시와 협약을 맺고 무궁화 추출물을 재료로 한 무궁화 선크림과 핸드크림, 그리고 클렌징 폼까지 모두 세 가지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무궁화 화장품은 이미 다른 회사 제품도 출시돼 소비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무궁화는 이미 이제 그 화장품 소재로도 많이 쓰이고요. 의약품 소재로도 이미 많이 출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지역 여러 어떤 산업과 연계할 수 있는 6차 산업으로서의 어떤 소재로 키워나갈 수도 있고요. 신생 세종시와 같은 그러한 도시에서 브랜드라든가 그리고 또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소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역 경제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무궁화 화장품은 무궁화 도시 세종의 이미지를 붙이고 6차 산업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기에 더없이 좋은 소재인데요. 이 연구소는 무궁화 시료를 채취해 다양한 제품으로 생산하기 위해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무궁화 도시라고 불리우는 세종시의 행정수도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무궁화의 화장품 성분적 메리트를 높이 샀기 때문에 무궁화 화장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무궁화 제품 각 제품에는 무궁화 씨, 무궁화 껍질 등에서 추출한 유효 성분을 바탕으로 개발된 제품이기 때문에 무궁화의 피부 방어막 형성, 피부 장벽 강화, 콜라겐의 자연활성 촉진 등 그 유용한 성분적 메리트를 이용해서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각 제품에는 무궁화의 씨, 껍질 등에서 추출한 성분이 많게는 50% 이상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유효 성분의 효용성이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촉촉한 화장품으로 한층 더 우리 곁에 친근하게 다가온 무궁화입니다.
무궁화 갖고 있는 이런 그 꽃, 그다음에 그 이파리, 줄기, 뿌리까지 많은 영양소가 있습니다. 특히 뭐 피부를 젊어지게 하는 사포나린 성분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뭐 우리 옛 문헌에도 또 많이 나와 있을 정도로 무궁화는 이런 약재로서도 많이 활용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무궁화 갖고 있는 이런 약성이라든지 이런 기능들을 활용해서 보다 많은 상품들이 좀 개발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궁화의 효능과 상징적 이미지를 추가한다면 무궁화 화장품은 6차 산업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지속 가능한 무궁화 도시 기반을 구축하는 데 큰 역할을 담당하겠죠. 이렇게 세종시의 무궁화 산업도 한 발 한 발 발전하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무궁화 도시 워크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이 해왔는데 그 여러 가지 갑론을박에 들어와서 워크숍을 갖게 됐습니다. 잘 아실 테지만 우리 무궁화도시 자문위원도 위촉했고 또 서포터즈를 이렇게.
세종시 관계자와 무궁화 전문가, 그리고 시민과 무궁화 서포터즈들이 함께 모여 무궁화 도시 세종의 미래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포기 못하는 몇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무궁화를 더 가까이 접하고 잘 가꾸기 위해선 시민과 무궁화 서포터즈의 역할도 중요한데요.
네, 세종시 무궁화 서포터즈는 무궁화 선양도시 세종시를 알리는 활동을 하는 시민 활동가를 말합니다. 서포터즈의 주요 업무는요. 일단은 무궁화를 우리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무궁화에 대해서 생태적, 역사적 가치를 잘 알 수 있게 하는 교육 참여가 있고요. 그 가치를 널리 홍보하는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무궁화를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가꿀 것인가 모니터링과 가꿈 참여 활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궁화도시 정책 의제 발굴 활동이 있습니다.
워크숍의 핵심 분임 토의 시간은 개인의 생각들이 모여 시의 정책을 만드는 중요한 토론의 장인데요. 시민의 의견과 아이디어를 수렴하기 위해 세종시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의미는 아마 우리 세종시가 무궁화도시 선포를 하고 주민과 아주 보다 적극적으로 소통하려고 하는 첫 번째 그 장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거기에 가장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 두 번째는 이제 이런 논의를 통해서 당신들이 만들고 계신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이 세종시의 무궁화 도시를 넘어서서 국가 브랜드 도시로서까지 가는 하나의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그 전국의 몇 개 도시에서 그 무궁화 도시, 또 테마 도시, 메카 도시 뭐 이렇게 그 도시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선 그 도시들과 긴밀한 네트워킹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근데 세종시만이 갖는 이런 특별성이 있다고 하면 저는 그것은 이런 국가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보다 격이 높은 차원의 무궁화 선양운동 또 선양도시가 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화려하면서도 단아한 매력을 뽐내는 무궁화들. 붉은 태양을 닮은 홍단심 무궁화가 눈부신 이곳은 무궁화 품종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무궁화 연구소입니다.
무궁화만 한 거는 이제 90년부터 해가지고 성균관대학에다가 10만 평의 식물원에다가 3만 평을 무궁화를 심었지. 세계 각국에 있는 무궁화를 다 모아가지고 유전자원을 해가지고 새로운 품종을 만들기 시작했지.
새 품종을 만들기 위한 노력은 계속됩니다.
빨간색 아닙니까? 여기다가 요렇게 교배하거든. 그리고 여기 이제 새로운 품종을 만드는 거야. 그럼 요 색깔하고 요 색깔하고 교배돼 가지고 무슨 색깔이 나왔는가를 해서 그인이 파종해 가지고 새로 선발한 꽃이 요 색깔이야. 신품종.
이렇게 개량한 품종들은 해외로 수출하고 로열티까지 받고 있답니다.
황금색. 이 처음에 녹색을 나오다가 6.25 때부터 제헌절 때 이렇게 녹색이고 광복절에는 완전히 금빛으로 변하고. 그러면 내가 이제 올해 우리나라 풍년이 든다. 풍년이 들 징조를 이야기하는 국가 경기가 좋아진다.
개량된 품종의 무궁화는 젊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작은 화분에서 저렇게 탐스러운 꽃을 피우는 무궁화부터 새로운 이름을 얻은 수백 개의 무궁화들. 심경구 박사의 피땀 어린 연구 결과입니다.
우선 가까이 집 아파트나 길거리에 이런 데서도 걸어가면서도 볼 수 있는 그런 무궁화가 심어져야 되고 그런 품종이 개량돼야 돼. 그러려면 궁극적으로는 내 혼자 개인이 하는 것보다는 국가에서 앞으로 이제 무궁화를 입법해가지고 법률을 한다 그러니까 하면서 국립 나라꽃 무궁화 연구소가 생겨가지고 거기서 정상적으로 그 국민들 원하는 새로운 품종을 만들어가지고 보급할 수 있는 그런 걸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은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로지 무궁화만을 생각하며 살아온 세월. 그의 무궁화 사랑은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학생들이 만든 영상 같이 보실까요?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모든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다 좋아할 수 있는 걸 하려면 학생들이 좋아해야지. 아파트, 학교, 학생, 초등학생, 국민학생, 중학생 다 마찬가지로 자기도 길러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생활을 가는 걸 해야지. 스스로 그렇게 하게끔 하려면 학생들도 이렇게 제작해가지고 드라마를 만들고 영화도 만들고 무궁화를 가지고 러브스토리도 할 수 있도록 하고.
아무래도 제가 너무 무궁화에 대해서 무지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궁화에 대한 깊은 의미도 제가 몰랐고, 그리고 왜 나라꽃이 되게 됐는지 자체도 제가 몰랐었기 때문에 이 무궁화 다큐멘터리를 성공적으로 끝을 내서 많은 사람들한테도 제가 알지 못했던 것처럼 무궁화에 대한 깊은 의미와 뜻을 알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생들의 마음속에서 무궁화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가까이 볼수록 사랑스럽고 오래 볼수록 예쁜 꽃. 무궁화도 그런 꽃 중 하나가 아닐까요? 아는 만큼 보이고 자주 볼수록 친한 법. 무궁화를 우리 곁에 가까이 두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무궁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 민족과 아주 깊은 관계성을 갖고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태양의 꽃으로서 불려도 손색이 없는 그런 꽃입니다. 에너지가 많은 꽃, 무궁화, 또 민족의 꽃 무궁화, 백성의 꽃 무궁화, 이런 몇 가지 들을 우리 국민들도 같이 자랑스럽게 좀 알고 또 널리 알려줬으면 합니다.
무궁화로 하나가 되는 도시와 사람들. 숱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우리 겨레의 혼과 민족 정서를 대변해온 무궁화. 은근과 끈기로 100일 동안 한결같이 꽃을 피워 올리는 무궁화. 그 무궁무진한 향기 가득했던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의 첫걸음을 세종시에서 시작합니다. 태양의 꽃 무궁화, 백성의 꽃 무궁화. 5,000년을 함께해온 우리 민족의 상징 무궁화가 뜨겁게 피어나는 나라의 중심 세종. 정책이 아닌 정신을 같이 만들어가며 도시와 시민이 함께 성장하는 행정중심 복합도시. 그 이름은 대한민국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